나몸잡친것 같아. 생각할게요. 네, 그것입니다. 왜 자꾸 머리를 찌르세요, 언니? 아, 몰랐어요. 우리 살아서 조심해야 돼. 머리로 아, 자, 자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치면 안 된다. 아, 이렇게. 우리 살아서 조심해야 돼. 머리로 이 어, <laughs> 뭐 네. 뭐 아, 나리고이고목욕 신난다 <laughs> 우리 몸풀기 일동은몸풀기 목욕은. 목욕은. 기욕은은 목욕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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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아은 목욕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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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욕은.